시즌 십이 시작되었습니다. 대부분 취소되어서 다시 등록해 주셔야 되고요. 마정석 이천 개 보상 나오니까 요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니어만 깡방 사만 삼천구백, 전투력 사십만, 치확 만 삼천, 치피 이만, 반감 피증 만 이천, 만 오천, 국가권력급 시뮬 이번주 달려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니어만 탐욕 껴줘야겠죠. 축복의 낙인으로 갑니다. Let's go. 이 친구가 주딜이 궁극기죠. 궁극기랑 일승가 니어만이. 자, 일반 스킬 제감. 어, 보호막 발동 시 십 초간 회복. 주피 떴다. 보호막 발동 시 주피. 아이들 콜라보 있죠. 아이들 콜라보. 고토류지도 딜이 좀. 오, 뭐야, 끝났어? 버리고 코어 적중 시 스킬 제감, 큐티 사용 시 일반 스킬 제감이 큐티 사용 시 궁극기. 그렇지, 궁극기 피증. 요걸로 갑시다. 중첩까지 야무질 것 같고. 멀티스레드가 개사기라고? 멀티스레드 먹어줘야 돼요? 안 바꾸고 그냥 바로 여기서 <laughs> 채워가지고 끝내버리기. 아, 너무 야무진데? 오케이. 보호막 십 초마다 보호막 발동. 아까 주피 먹었죠. 게이드. 에피소드 도박하러. 도박은 역시 도파민을 주사위 굴리기. 오케이. 자, 승리하면 수집품 한 개, 패배하면 잃어버려. 이일사. 오케이. 도박 졌다. 큰일났다 이거. <laughs> 아, 데이터를 잃어버렸습니다. 지금 큰일났어요 지금. 아, 누구야? 도살자 갑니다. 자, 가자. 니어만 끝날 것 같은데 바로. 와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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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코어 공격 치명타 피해량. 코어 공격 얘는 그렇게 쓰지 않는데. 이 친구한테는 그렇게 크게 유효하지 않을 것 같은데. 어, 이거는 이거 말하는 거죠. 이거 이거 활성화되는 거 밑에 거. 뭐 보죠 그러면. 뭐 어차피 뭐 이거 이거 큐티 십 초간 싱글 코어 발동한 싱글 코어 타격 약. 근데 이거 워낙 세가지고 저게 체감이 될런지 모르겠네. 저 항동수 행동정지 멈춰라 마비. 와, 근데 진짜 국권이다. 이거 말도 안 된다 데미지가. 아니 이게 원, one try에 깨진다는 게 말이 안 됨. 코어 적중 시 모든 스킬 제감, 궁 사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궁극기 재활성화. 어? 보석은 이제 무조건 퍼센트가 좋습니다. 이거 무조건 이 번 하라고? 삼 번, 삼 번, 이 번. 오, 많이 의견이 갈리는데? 오케이, 매니저님 이 번 갔다. 매니저님이 이 번 했다. 씨. 어, 이번에 또 전투하러 가야지, 이번에. 아, 잠깐만요.
자, 갑니다. 궁 또 쓰는 거야? 백 퍼센트 확률이잖아. 이거 봐봐, 개사기. 이거 말도 안 돼. 궁 또 써. 야, 이거 개사기야. <laughs> 이게 말이 안 돼, 데미지가. 오! 보호막 발동 시 반감 바피 좋다. 이거 하자. 가자 가자 그래. 좋긴 좋았어. 저도 꾸준히 먹었던 거긴 해요. 근데 니어만 데미지가 워낙 세가지고 사실 큰 의미가 없어 지금, 맞죠? 솔직히 코어 없어도 깰 때 <laughs> 빡겜 하면은 코어 없이도 깰 것 같은데. 코드. 자, 갑니다. 끝내버릴게요. 갑니다. 궁 Q E 궁. 말도 안 된다 이건. 끝. <laughs> 녹아버립니다. 그냥 다 전투로 갈게요. 어, 전투가 너무 재밌네 이거. 녹아버리니까 전투가 너무 재밌어요. 궁 쓰고 끝났어 <laughs> 여러분들. 오토하고 노가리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왜요? 재밌는데요. 양악이라는 거 저도 한번 해봅시다. 예? 자, 갑니다. 장판 깔고 궁 쓰고 이런 맛도 있지. 예, 궁 쓰고 쓰고 이 쓰고 궁 쓰고. 와, 진짜 맛있네. 끝! 대시 사용시 삼십 초간 공방체 십오 퍼센트 끝났네? 자, 도박 안 한 거 또 전투하러 갑니다. 전투가 시원시원합니다. 볼칸 끝나고. 우와, 씨. 브레이크 깨지는 게 말이 안 되네. 그렇다면은 궁을 쓰고 또 궁을 쓰고 끝. 말도 안 돼. 뭐야, 대시 사용시 궁극기 스킬 제감 십오 퍼센트요? 극한 에피 성공시 궁극기 제감이요? 바로 먹어. 궁극기 뭐 세 번 쓸라 그러는데? 공격 대상 십 초 동안 바피! 와, 이거 먹어야겠다. 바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. 아, 그냥 바로 끝낼 것 같긴 해. <laughs> 아, 바로 끝날 것 같긴 한데. 한 사이클에 끝날 것 같은데. 가볼까요? 어? 와, 이거 안 찼네? 와, 데미지 씨. 말도 안 돼, 데미지가.
자, 그림자까지 한번 보자. 탱크. 와, 탱크가 진짜 탱크가 아니야. 탱크가 탱크가 아니야. <laughs> 체력 다 깠습니다 지금. 와, 너무 세죠. 에, 축돌 선택상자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요. 요것도 하나 가져가면 좋고, 요것도, 그 다음에 초판까지. 요거 어 다 못했네. 요거는 잘 안하고, 앞에 만약에 여유 안 되면은 설계도는 살짝 내려놓고, 일단 헌터 무기가 여러분들이 없으니까 요거부터, 여유 안 되면은 요거 선택상자, 설계도, 그리고 요거까지는 가져가는 게 좋아요. 요거는 좀 아마 삼십 단계 못 깨면은 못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. 끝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
속에
감사합니다.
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? 일어나라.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.